인사이트, 이원선 기자 등호 뮤지컬 레베카 십 주년 기념 공연 캐스팅이 공개됐다. 이중 레드벨벳 웬디가 캐스팅 라인업에 들어 이목을 끌었다. 십구일 뮤지컬 레베카의 제작사 이엠케이 뮤지컬 컴퍼니가 캐스팅 라인업을 공개하며 기대감을 높였다. 이천육 년 오스트리아 비엔나 레이문트 극장에서 첫 선을 보인 레베카는 이후 전세계 열두 개국 총 열 개의 언어로 번역돼 공연됐으며 이천십삼 년 한국 초연 이후 이천십구 년 여섯 번째 시즌까지 누적 관람객 구십오만 명, 매 티켓 오픈마다 압도적 수치의 예매율 일 위를 기록한 메가 스테디셀러다. 이천십삼 년 한국 초연 당시 작품 전체를 한국 정서에 맞게 업그레이드해 원작자 미하엘 쿤체와 실베스터 르베이로부터 한국 무대가 세계 최고다라는 극찬을 받은 뮤지컬 레베카는 제칠 회 더 뮤지컬 어워즈 연출상을 비롯해 무대상, 조명상, 음향상 등 다섯 개 핵심 부문에서 수상의 영예를 안은 바 있다. 십 주년 공연을 밝힐 캐스팅 라인업도 어마어마하다. 먼저 영국의 최상류층 신사이자 부인 레베카의 의문스러운 죽음 이후 심각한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는 막심 드 윈터 역의 류정한, 민영기, 에녹, 그리고 테이가 캐스팅됐다. 맨덜리 저택의 집사이자 맨덜리 저택 곳곳에 남은 레베카의 흔적을 소중히 간직하려고 하는 댄버스 부인 역의 신영숙, 옥주현, 리사, 장은아가 출연한다. 또 순수하고 섬세한 감정을 가지고 있으며 우연히 막심을 만나 맨덜리 저택의 새로운 안주인이 된 나, 아이는 김보경, 이지혜, 이지수, 웬디가 출연한다. 특히 한국을 대표하는 K-팝 아이돌 그룹 레드벨벳의 멤버 웬디가 첫 뮤지컬에 도전한다. 세련된 분위기와 독보적인 가창력으로 무장한 웬디는 탄탄한 실력을 대중들에게 익히 인정받은 만큼 이번 첫 뮤지컬 무대에서도 최고의 기량을 뽐낼 전망이다. 매력적인 비주얼과 캐릭터를 소유한 아티스트인 만큼 그가 보여줄 나, 아이의 다채로운 활약에 관객과 팬들의 기대감이 날로 증가하고 있다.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의 반응도 폭발했다. 일각에서는 웬디 이미지 나랑 찰떡이다. 왠지 엄청 잘할 듯, 벌써 무대 궁금하다 등의 반응을 쏟아냈다. 대체적으로 긍정적인 반응이 다수였다. 한 누리꾼은 뮤지컬 데뷔작에서 역사 쓸 듯이라는 기대감도 드러냈다. 아울러 레베카의 사촌이자 특유의 능글맞은 성격으로 비열한 속내를 감추고 있는 잭 파벨은 윤석원, 임정모가 맡는다. 또 윤사봉, 김지선, 이은율, 홍기주, 재병진, 김순택, 고철순, 이중원, 김연웅, 최명경 등 실력파 배우들이 뮤지컬 레베카에 합류하며 탄탄하고 빈틈없는 서사를 완성시킨다. 한편 뮤지컬 레베카 십 주년 기념 공연은 오는 팔월 십구일 블루스퀘어 신한카드홀에서 개막된다.